악사가 너무 최악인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게 계속 사람들이 보면은 이제는 초반에 줬었던 그 감정들보다는 지금 이제 지속적으로 아마 사람들이 조금 뭐 칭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이 게임 뭐지? 이러면서 약간 조금 이런저런 생각을 좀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게임에 대한 생각이 지금 자꾸 바뀌는 것 같아요. 말씀하시는 이제부터 60레벨 올리는 게 좀 빡셀 것 같은데 보니까 벌써 아마 60레벨 올리신 분도 계시는 것 같고 보면은 하필이면 캐릭터 거지 같은 거 걸려가지고 죽겠다 죽겠다. 아, 이거 죽었어. 아, 이게 살려주고 할 수도 있네. 뒤로 빠져. 개쓰거든 이거. 뒤로 빠져. 아, 악사가 최하의 티어예요. 아, 악사 너무 낮아. 너무 너무 최악인데 근데. 아, 이거 직업 바꿔야 되나? 아니 이게 얘가 멈춰버리면은 답이 안 나와. 움직이지를 못해. 근데 이거 컨트롤이 힘들어가지고 게임이. 힐러요? 아니 근데 악사 힐러 맞아요 근데 이거? 아, 이거 4명이서 했는데 이제 A 나왔어. 불멍을 즐기고 있습니다. 불멍. 아, 이렇게 해서 강제로 불멍을 즐기게 되는구나. 아, 이거 파티 없으면 답이 없는데? 우연한 만남을 해보자. 될까? 일단 하나 까지긴 했어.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우연한 만남을 해도 되네. 굳이 안 해도 가도 되네. 여론 자체가 아마 많이 뒤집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지금 제가 분위기를 또 살펴보니까 여론이 좀 많이 뒤집히긴 했던데 글쎄요. 뭐 힐링 갓겜부터 시작해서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들 많이 나오는데 뉴스 기사가 나쁘지 않는데 내용은 댓글이 여론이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그쪽에서는. 에픽이 이거 아니야? 이거 두 개. 나도 두 개밖에 없어. 어떻게 될지는 저는 제 생각에는 아마 이게 지금 근데 과금 체계가 그렇다고 해서 착한 과금은 아니거든요. 리니지 like라고 뭐 얘기를 하시는, 저도 얘기를 했었지만 그때 당시에. 근데 저는 이 스타일 자체가 리니지 like하고 뭐가 다르지라는 생각을 자꾸 하긴 해요. 솔직히. PVP 이게 뭐 자동 사냥에다가 물론 신선한 스타일이긴 해. 뭔가 재미있다 없다를 떠나서 그러니까 변신 뽑기, 펫 뽑기 이런 게 펫 뽑기는 있어도 변신 뽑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의상이나 이런 것도 고정이기도 하고 이제 그렇긴 한데 리니지 라이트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거 아무리 봐도 양산형 형태는 그대로인 거 봤을 때. 그리고 이제 악역으로 나왔던 서큐버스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얘기하면은 서큐버스 저 사람 왜 나온다 싶긴 하더라고. 나는 너무 캐릭터를 못생기게 그려놔가지고 일부러 그런 건지 아니면은 뭐 그래서 그런 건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 서큐버스가 너무 좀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캐릭터를 왜 굳이 저렇게 만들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죠. 카툰 렌더링이라는 게 무작정 뭐 나쁘다 좋다 뭐 그걸 떠나서 캐릭터를 너무 이상하게 만들어 놓긴 했더라고. 그게 문제긴 하던데. 뒤로 빠져. 될 뻔했다. 반응 나쁘지 않았어. 나 솔직히 체력보다는 데미지를 많이 올려놔가지고 몸뚱이는 더럽게 안 좋아. 잡아 그냥.
우린 정말 최고의 팀이야.
우연한 만남도 나쁘지 않은데요. 빛이 있을 때는 괜찮아 보이고 어두운 데 가면은 이상해 보인다. 그렇군요. 어두운 데 가면 이상하게 보인다. 패션 티켓 조각 이런 것도 있네. 아, 이 또 조각, 연병 맞을 조각. 아, 근데 이거 상점 보면은 칭찬을 솔직히 얘기하면은 상점만 보면은 우라통이 좀 터지긴 해 솔직히. 아, 이게 상점은 진짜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좀 너무 좀 별로더라고. 아무리 봐도 몇 번 다시 봤거든요. 제가 혼자서 많이 봤는데 이게 너무 상점은 진짜 너무 뽑아먹으려는 게 눈에, 그러니까 최소한의 속이려는 마음도 없어. 이거 보면은 너무 뽑아먹으려는 게 눈에 보이니까 최소한의 구라치려고 노력하는 것도 없고, 그냥 그래서 염색도 엄청나고, 아 이게 그게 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어떤 분들은 뭐 이거를 굳이 돈 주고 안 사도 다 할만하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악한 건 또 사악하다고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물가에 대해서도 얘기하니까 그런 얘기를 못할 건 아니잖아. 솔직히 물가 오르면 오른다고 그럼 뭐라 하는 사람들이 잘못된 거잖아. 만약에 이게 잘못됐다고 하면. 근데 이게 너무 캐시 샵이 너무 사악하긴 해. 보면은 리니지 라이크 이거 쓰자고 마음만 먹으면 리니지 라이크 못지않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쓰는 거는. 그게 좀 문제라 가지고 그게 저는 좀 문제라고 생각 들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겠지. 어떤 분들은 뭐 야 이거 의상 안 써도 먹고 살만하지 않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뭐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할 말은 없습니다만, 근데 반대로 이제 이게 굳이 경쟁 요소가 없다고 해서 무조건적인 해자 게임이라고 보기는 힘들거든요. 제가 봤을 땐 그렇게 생각하는데, 경쟁 요소가 없다고 무조건적인 해자 게임이다 이렇게 보기는 쉽지 않지 않나. 그러면 이거를 해제하고 살판 나긴 했죠. 아예 저는 뭐 상관없습니다. 원래 뭐 상관없다기보다는 뭐 딱히 뭐 그 사람들의 의견도 뭐 100% 틀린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나는 그분들의 심정도 충분히 이해돼요. 왜냐면은 이게 또 사람이라는 게 또 좋은 말만 듣고 싶은 게 인간이거든. 어쩔 수가 없어요. 인간은 자기가 응원하는 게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좋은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뭐 굳이 화를 내봐야 <laughs> 의미가 없지 않나? 그래서 그러는 거야. 아니 근데 이런저런 의견에 대해서 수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 뭐냐 어떤 분들이 뭐 나보고 수용 못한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합당하다면 수용하죠 나는. 왜냐면 게임이 그렇게까지 개쓰레기로 나오진 않았어. 솔직히 얘기해서 저는 어떻게까지 생각했냐면 리니지 라이크는 둘째치고 그냥 중국 양산형 게임 진짜 완전히 옛날 중국 양산형 게임 딱 그 느낌까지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조금 뭐 다행이라고 생각 드네요. 예전에 그 중국 양산형 게임 있잖아. 완전히 진짜 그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중국 양산형 중에서도 진짜 완전히 뭐 대도 안 한 그런 양산형 게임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게임처럼 뭐 기적의 검은 그래도 성공을 했으니까 성공한 게임 말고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붙고 막 그런 게임들이 있어. 아무튼 무슨 붙고 막 그런 게임들이 있었는데 그런 류의 게임들처럼 뭐 완전히 개쓰레기로 나온 건 아니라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뭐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히려 서브컬처니 뭐니 이렇게 나오는 것보단 이게 낫지. 그러니까 서브컬처니 뭐니 해가지고 괜히 대도 안 한 몬스터 길들이기 리다이브처럼 그렇게 나오는 것보단 낫다고 생각해요. 트릭스터 M도 그렇고, 그러니까 서브컬처를 하려면 제대로 나오든지 아예 그걸 리메멘토 같은 느낌? 그러면 오히려 더 빡치는 것 같아요. 근데 리메멘토 같이 어설프게 왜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브컬처를 지향한다고 해놓고 진짜 서브컬처를 지향하는 것도 아닌데 어설프게 서브컬처를 뭐 지향하는 것처럼 보이려고 하는 것들 있잖아. 차라리 그런 거보단 낫다. 예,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는 그런 게임들보다 오히려 더 이런 게임들이 더 낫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호연 같은 그런 게임들도 왜 호연이라고 해야 될까? 뭐 그런 게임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내나 대도 안 하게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있어. 보면 진짜 아닌데 누가 봐도 진짜 아닌 게임들 있잖아. 그런 게임으로 안 나오면 괜찮다고 생각해요. 차라리 그냥 이렇게 나오는 게 오히려 더 낫기도 하겠다 싶기는 해요. 개인적으로는. 할 거라면 어차피 뭐 호연은 진짜 정체성을 알 수 없지 않나? 대도 않는 그런 호연 같은 게임만 안 나오면 차라리 그거 뭐 서브컬처를 저희는 지향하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런 얘기만 안 하면 괜찮은 것 같아 나는 차라리. 그러니까 왜 그런 말을 하는 건지 나 이해가 안 돼 지금도. 그러니까 굳이 서브컬처가 아닙니다 그런 얘기를 해서 뭔가 칭찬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걸까 그 사람들은? 바코드님 왜 꼰대예요? 근데 꼰대는 누구나 꼰대 아니야? 나도 그렇고. 나도 어떻게 보면은 꼰대라고 볼 수 있지. 네, 서브컬처라고 나중에는 말했죠. 서브컬처도 너무 서브컬처에 매몰돼 있어가지고 우리나라가 지금 보면은 우리나라 너무 서브컬처나 이런 거에 너무 매몰돼 있어가지고 솔직히 나는 굳이 그래야 되나 싶기도 해. PVP가 없는 만큼 제일 짜치는 건 성우가 없는 거예요 일단. 아니 왜 성우를 안 넣는 거야? 이해가 안 돼 아무리 생각해도. 뭐 돈을 쓰고 안 쓰고의 문제가 아니라 최소한의 그거잖아. 패드로만은 또 못하게 만들어놨구나. 호연도 내나 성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성우가 없어 여기는. 맞아. 그리고 그 메모장에다 세팅을 본인이 또 최적화 퍼포먼스 해줘야 되니까. DH님 어서오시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안타깝다고 생각 드네요. 악사가 거지 같은 거지 같아가지고 이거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붕대 거지 같은 게임이고 하필이면 또 악사를 해주고 이거 아, 거지 같은 게임이고. 아니 이게 다른 건 모르겠는데 안 움직이니까 빡쳐. 움직이기만 하면 상관이 없는데 움직이질 않으니까. 야 이거 아니 이거 장판이 따라오는 게 이게 말이 되냐고. 뒤로 뒤로. 그렇지. 아 왜 이렇게 세 이거? 거지 같은 게임이고. 연명 맞을 게임. 왜냐면은 안 해보고 까냐고 뭐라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전에도 안 해보고 막 뭐라 비판을 하냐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해봐야지 뭐. 답답해 죽겠어요 저도요 지금. 사냥 거지 같아 이거. 불멍이다 불멍. 대박. 악사 꾼인데 완전히 그냥. 뒤로 빠져. 아니 이거 너무 구리잖아 이거 인간적으로. 아 그래요? 살려줘라. 한번 살려줘. 딴 사람이 깨주겠지. 3종류. 직업 레벨 다시 키워야 되지 않을까요? 메달로 상인한테 살 수가 있어요? 사는 거야 사는 거. 아니 이거 진짜 악사 근데 족구려가지고 못 해먹겠다 솔직히. 1부터 하는 거면 사는 게 낫지. 솔직히 개같이 구려서 못 해먹겠어 이거. 악사 너무 구려 인간적으로. 악사보다는 검술사가 더 재밌어 보이긴 하던데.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사야 되지? 한 개가 부족한데? 근데 뭐 취향에 맞고 그러면은 뭐 평생 하고 과금하고 뭐 이러면 되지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지. 뭐 책임이야 뭐 내가 질 수 있는 게 아니. 왜냐면은 뭐 이거를 또 재밌어 하시는 분들은 또 재밌을 법도 해요. 내가 봤을 때는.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게 취향 차이가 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제가 얘기했잖아요. PVP 없는 리니지 like 식의 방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할만하다니까. 제가 첫날에 아마 얘기했을 거예요. PVP 없는 리니지 like 식의 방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할만하다. 그래서 제가 첫날부터 얘기 드린 거예요 그거를. 근데 이제 리니지 like라는 그 말에만 너무 발끈해가지고 사람들이 그때 얘기했던 거지, 리니지 like 식의 PVP 없는 게임을 하려고 하면 이게 낫다고. 그러다가 이제 이게 점점 이제 이런 방식의 게임이 재밌어지면 여기에 익숙해지니까 리니지 like를 즐기게 된다니까, 사람이라는 게. 그래서 이제 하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결국은 리니지 like가 또 재밌으니까 아, 플레이해볼까? 그러면 이제 리니지 M 한번 해보고, 아니 리니지 뭐 리니지 M을 안 하더라도 딴 거를 좀 해보다가 리니지 like 이것저것 기웃기웃 거리다가 또 하게 된다니까. 이렇게 사람이라는 게 원래 그래. 내가 뭐 처음부터 도박해야지 해서 도박하는 거 아니잖아. 처음부터 강원랜드 일부러 가가지고 내가 만원 따야지 이래서 가는 거 아니잖아. 강원랜드 가는 것도 그냥 재미삼아 우리 그 여행 가는 기분 삼아서 이렇게 가볼까? 라는 생각으로 도시락 싸가지고 한번 갔다가 그래도 왔는데 한번 5만원만 즐겨봐야지 이렇게 해서 하는 거 아니야, 뭐든지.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라는 게 그게 무서운 거야 원래. 그 5만원만 잠깐 써볼까 하다가 5만원 쓰면은 또 사람이 또 5만원에서 10만원 됐으면 와, 내가 100만원 걸었으면 200만원이고 1000만원 걸었으면 1000만원이고 1억 걸었으면 2억이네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인간은 원래 그래 그냥. 아, 그러면은 내가 이거 조금 더 해볼까? 그러다가 5만원이 10만원이 되고 100만원이 되고 1000만원이 되고 1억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인간은 그런 유혹에 약할 수밖에 없는 존재거든. 아니 봐봐, 지금 이거 옛날 같았으면은 아, 이 새끼들 이거 뭐야, 지금 뭐 스킨하고 이런 거 존내 팔아제끼네, 이거 쌍놈 새끼들 이거 욕해. 옛날에 초창기 때만 해도 리니지 like들 막 처음에 유행했을 때. 지금 뭐라고 해? 아이 PVP 없으니까 그냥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거지 뭐 그렇게 유난 떠서 얘기하잖아. 지금 이제 와서는 에이 유난 떠는 거 아니야, 이거 PVP도 없고 그냥 본인 즐기려고 하는 건데 에이 이거 너무 유난 떨면서 한다 이렇게 얘기한다니까. 에이, 너무 유난 떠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또 가차하다 보면 또 재미가 있거든. 그런 재미가 들리면 다른 걸 또 하게 돼 있어요. 인간이란 원래 그래. 가차의 본연의 재미를 느끼잖아요, 사람이. 그러니까 이게 잘못됐다는 말이 아니에요. 인간의 본능을 건드리는 거라니까. 가차라는 건 결국 본능적으로 내가 이걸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거 아니야. 아, 안 나오네. 10만원만 써볼까? 20만원만 써볼까? 하다가 돈 쓴다니까. 리니지도 솔직히 경쟁 경쟁 얘기하지만 경쟁이 없더라도 변신이 되는 거 뽑고 싶어 하거든. 만약에 없다고 해도. 왜냐면 멋있는 변신 갖고 싶어 하잖아, 누구나. 그게 꼭 경쟁 요소 때문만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경쟁이 기반인 게임이긴 해요. 당연히 이제 경쟁을 하는데 그것만의 문제는 아니라는 거지, 문제는. 그러니까 나는 경쟁의 문제만은 아니라고 봐. 게임사 자체가 뽑기나 가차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기들 자체 확률 규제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확률 그 5배에서 10배 거짓말치고 뻥튀기 쳐서 했던 시절은 생각 안 납니까? 지나고 나니까 또 그런 얘기 하는 거야. 아, 이거는 힐링 게임이고 그냥 돈 안 써도 되는 게임이니까 캐시 샵에 있는 거 그냥 뭐 어차피 안 사면 그만 아니야? 리니지도 안 사면 그만이야 솔직히. 리니지고 리니지 like고 할아버지고 다 안 사면 그만인 거야. 맞잖아 솔직히. 경쟁이고 지랄이고 그냥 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왜 리니지 like가 왜 욕을 먹어요? 얻어 터져서 욕 먹는 게 아니야. 안 얻어 터질 수도 있어. 그냥 무과금 즐기면서 하면 누가 때리는 사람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의외로. 근데 웃긴 건 뭐냐면은 그게 경쟁이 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그리고 NC 게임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까는 거잖아. 그게 비합리적이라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게 만약에 NC 게임으로 나왔어 봐. 아, 리니지 like네. 말 안 나왔을 것 같아 이거. 나는 무조건 말 나온다에 내가 한 표를 건다 이거. 아, 이 새끼들 리니지 like 나와가지고 이거 PVP 없는 리니지 like 이거 뭐 뿌띠 리니지 이런 거 나왔네. 염병맞을 이거 뽑기 뭐야 이거 이랬을 거야 아마. 내가 봤을 때 무조건 얘기 나왔어. 회사만 달라졌어 봐. 진짜 똑같은 게임인데 회사만 달라졌어 봐요. 지금 이렇게 이게 하겠습니까? 아, DH님은 조금 다르게 보신다. 리니지는 경쟁을 일부러 유도하기 때문에 그런 게 크다. 말대로 이제 경쟁을 안 하면 되지만 상위권 가면, 아 근데 우리가 상위권 유저가 많을까요? 대다수의 유저가 상위권 유저는 아니잖아요. 그죠? 제가 이거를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 그러니까 상위권 유저라는 게 거의 고작 해봐야 5% 10밖에 안 돼요. 대다수의 유저는 그 상위권의 근처도 못 가요. 어떻게 보면 돈을 많이 쓰는 유저들이 그렇게까지 뭐 많다 많다 해도 그 상위권에 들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분들은. 근데 그 상위권 유저라는 게 생각보다 많지가 않다니까 의외로. 과금도 많이 하고, 그리고 경쟁을 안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랭킹이 왜 있죠? 근데 저는 이것도 웃겨요. 근데 경쟁이 없는데 랭킹은 왜 있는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그 말인 거예요. 10%에서 나오잖아요. 그리고 경쟁이 없는데 랭킹은 왜 나오는 거야? 아니 경쟁이 없으면 랭킹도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힐링이라며. 힐링이고 천천히 뭐 슬로우처럼 하는 게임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요. 그 매출 10%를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 게임도 매출 10%를 향해서 할 거 아니야. 그러면 랭킹 유지하려고 할 거 아니야. 랭킹 매겼잖아요. 그래 힐링 게임이야. 랭킹은 왜 있는 거야 도대체? 힐링 게임인데. 아니 결국 이걸로 경쟁을 줄 세우는 거 아니야? 랭킹을 통해서. 아니 그잖아. 아니 힐링이고 뭐고 하면은 저런 랭킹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리니지 like 식이 아니라면? 근데 엄연하게 랭킹은 또 넣어놨고 랭킹도 있어요. 심지어 전투력 랭킹, 매력 랭킹, 생활력 랭킹 3개가 있네요. 힐링 게임인데 랭킹이 있어요 지금. 아니 이게 경쟁이 없다는 말이 말이 안 맞지 않나 이러면? 인센티브 50억 이상.
진짜 폭군이야.
결국 랭킹이 있잖아. 근데 <laughs> 경쟁 요소가 있는 거 아니야? 근데 <laughs> 이러면 경쟁 요소가 없는 like, 뭐 경쟁 like가 없는, 아 경쟁 요소가 없는 힐링 게임이라고 했는데 힐링 게임에 랭킹도 있다. 이래도 리니지 like는 아니다. 랭킹이 있어도 리니지 like 아니다. 이래도 리니지 like는 아니죠. 힐링 RPG죠. MMORPG는 맞아요. 그냥 MMORPG 리니지 like 식을 덮은 MMORPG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의견은 어차피 갈릴 수 있는 거라 이거는 제가 얘기했잖아요. 계속 취향 차이일 거라고 얘기하는 게 다르다면. 제가 자꾸 말씀드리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취향 차이일 수 있어요. 충분히. 저는 약간 조금 리니지 like 식에, 그러니까 리니지 like 식을 넣은 MMORPG다. PVP 없는.
고로의 미션은 뭔지를 모르겠어요. 신작 중에서 나쁘지 않아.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잘 게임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이번에. 리니지 라이크. 아 그래요? 뭐 그분하고 저하고 생각이 다를 수 있는 거라 뭐 그렇게 뭐 둘러서 말씀하셔도 돼요. 제가 생각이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뭐 제 말이 절대적 진리는 아니기 때문에 받아들이실 수 있으면 받아들이는 거고 아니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받아들이실 수 있으면 뭐 들으시는데 아니다 싶으면 또 본인마다 생각이 다 다른 거니까. 항상 얘기 드리는 거지만 취향은 다르고 생각은 다른 거기 때문에 이게 왜냐면 제가 조금 아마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이렇게 계속 얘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왜 그러냐면 이 승점 때문에 그래요. 제가 랭킹 시스템이 있고 전 이 뽑기가 기준이라고 봐요. 뽑기가 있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랭킹 시스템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뭔가를 유도하겠다는 얘기거든. 여기서부터 힐링 RPG라고.
장, 알지?
왜냐하면 저기서부터 비교를 하게 되면 인간은 결국 저렇게 비교군을 놔두면은 경쟁하면서 비교하게 돼 있거든. 그래서 우리 어린 시절에 보면은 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비교하지 마라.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어린 시절에 왜 비교하지 말자고 자꾸 얘기하잖아요. 뭐 검술사 가보겠습니다. 아무튼 뭐 의견을 주시는 거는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 다른 분들이 뭐 잘못됐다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럼요. 경쟁을 결국 부추겨야 되는 게 게임사가 할 일이거든요. 인간의 본능을 자극하는 거지 자꾸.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긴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하나 두 개씩 이제부터 인정을 하기 시작하면 결국 어쩔 수 없이 그런 상황이 오기 때문에 저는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러니까 이런저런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렇다는 거지, 그런 요소들이 하나 두 개씩 계속 보이다 보니까 결국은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무엇이든 먹죠. 좀 더 이따 가시죠.
왜냐하면 NC소프트가 증명을 했잖아요. NC가 리니지 M을 통해서 증명을 했잖아 그걸. 아 이거 공용 보관함에다 해야 되는구나. 다시 해야겠다. NC가 리니지 M을 통해서 증명했잖아. 악랄하게 나오는 게임 1년에 1조, 2년에 2조, 3년에 3조 벌잖아요. 그러니까 NC가 그걸 증명을 했으니까요. 딴 게임사들이 따라하는 이유는 결국 NC소프트는 그걸 증명을 해놨잖아. 2017년부터 2019년까지 3년 동안 3조를 벌었어요. 결국 사람들이 원하는 건 사람들의 감정을 자극해주는 악랄한 도박 게임이라는 거를 여실하게 증명해줬잖아. NC소프트라는 회사가 결국 국내 게이머들을 악랄하게 해서 이미지는 안 좋아졌지만 돈은 많이 벌었잖아요. 결국은. 적당히 했어도 오히려 더 욕먹었을 거야. 적당히 했으면. 예, NC가 적당히 했으면 오히려 더 욕먹어요. 차라리 그냥 확실하게 하는 게 나아. 욕먹을 거면. 어설프게 하면은 욕만 먹고 아무것도 안 돼. 아시잖아요 선생님들. 뭐든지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거. 그 데이브 더 다이버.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넥슨이 조금 욕을 덜 먹긴 하는데, 그 전까지 뭐 넥슨은 메이플 때문에 뭐 코 묻은 돈 뺏는다 이러면서 욕 많이 먹었었죠. 아 맞아요. 위선도 선이에요. 그거 맞는 얘기야. 다만 넥슨은 뭐 위선으로 하는 거보다는 자기 이득이 되니까 하지.
을 분실하셨나요?
검술사 엠블럼 가보겠습니다. 20짜리 써보자 그냥.
사냥하다 보면 나오겠지. 그러니까 메이플은 또 모보보 사태가 있었잖아. 메이플도, 아니 그러니까 넥슨도 쉴드 치기 힘들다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이게 어떤 게임사고 다 쉴드 치기가 힘들어요. 이게 보면은 게임사들 쉴드를 치고 싶어도, 그러니까 이게 보보 사태 터졌지, 그 다음 확률 조작 걸렸지, 온갖 것이 다 걸리니까 뭔가를 좀 뭐라 해야 되나 좀 덜 봐주고 싶어도 결국은 또 그런데 또 있었던 거니까. 근데 이거 지금 이거보다 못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저거보다 못해. <laughs> 좆됐다. 파밍하러 가야겠다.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거. 이게 참 안타까운 얘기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국내 게임사들이 믿음을 준 적이 없어가지고 안타깝죠. 우리가 국내 유저로서 국내 게임사를 믿어야 돼. 한국 사람이면 또 한국 게임사들을 또 믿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국 게임사는 또 한국 게이머 믿어야 되잖아요. 예, 전설 하나 먹었어가지고 이거 근데 이 정도 통수 맞았으면 이제 좀 우리도 바뀔 때 되지 않았나 싶긴 한데. 아, 현질해야 돼요? 아, 힘들 것 같은데 지금. 왜냐면 전투력이 낮아 지금 나는. 아, 이게 검이 완전 쓰레기라 가지고 바꿔야 되거든요.
좀 든든한데?
어우, 시원시원하다 완전히. 미쳤다. 근데 아니 악사하고 너무 다르잖아 이거. 당연한 거긴 한데, 아니 왜냐면 악사를 해보시면 알아요 선생님. 저 악사를 해보신다면 모든 클래스가 마음에 든다. 역체감이라고 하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안 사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역체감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와, 대박이다. 칼 나와라 제발. 칼. 아, 아니면 저 점수가 높든. 점수가 너무 낮아. 기존에 있는 검보다 점수가 너무 낮아가지고. 아니 이거 자체가 점수가 낮나 일단. 지금 아까 처음에 가져갔던 그 제작했던 검하고 차이가 거의 안 나요 지금. 304면은. 아니 1200짜리는 어떻게 나온 거지 근데? 장착시 클래스레 건방전사. 아니 이거 너무 쓰레기만 나오는데. 잠깐만, 여기서 지금 사냥할 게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말고 없나? 지금 운동전만 날린 것 같은데요. 와, 근데 딜 장난 없네. 가도 됐었네. 동전만 쳐날린 것 같은데. 딜의 몰빵 풍배기가 15네요. 왜냐면 내가 딜을 엄청나게 올려놨거든. 갑자기 갓겜 되나요? 좀 다른 영역인 듯 안타깝지만 확실한 건 악사보다 훨씬 낫다는 거야. 악사보다. 염병 맞을 악사, 염병 맞을 악사보다 훨씬 낫다는 거야 지금이. 진짜 안 나왔거든요 아까. 딜도 문제고 데미지가 너무 안 들어가니까 아까 솔직히 정면 공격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하고 있어 지금. 아, 근데 지금 진짜 중요한 건 delay 걸리는 게 너무 짜치네 사람. 검술사 많이 하나보다. 검술사가 또 있네요 보니까. 아, 검술사가 그래도 약간 좀 매력이 있는 직업인가 봐. 마법사하고 사제인가 모르겠어요. 사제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칼을 좀 바꿔야 돼요 지금. 악사보다 심지어 지금 칼 데미지가 훨씬 낮은데도 한 400 정도 낮거든요. 400, 500 정도 낮은데도 이 정도 들어간다고?
같이 가보자.
아, 터졌어! 칼 데미지만 좀 높았어도 괜찮았는데 데미지가 너무 낮다 보니까. 와! 살아나는 사람이 없는데? 나밖에 없는데 지금? 된 것 같은데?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발도술 점프하는 게 지랄 맞네. 아, 이거는 몰라. 아, 이 검 데미지가 너무 낮으니까 점프만 안 하면 되는데 지금 마지막이라서 이거 안 살아날 수가 없네. 아, 던전 C 나왔다. 아니 누구 도망갔나 보네. 아니 이거 칼 좀 나오라니까 칼 더럽게 안 나와. 이제는 하프는 더럽게 잘 나와. 아, 이거 칼 나오라고 할 때는 더럽게 안 나오고 이거. 아니 이거 하프는 썩어 넘치는데 지금 썩어 넘쳐가지고 그랬는데 아, 돌겠네요. 검술사가 왜 아까 전에 그 얘기했는지 이제 이해된다. 성적이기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아, 설마 물약이 다 떨어졌나? 자동회복 물약 다 떨어진 것 같은데 좆됐네. 그래도 악사보단 나. 아니 악사는 진짜 농담이 아니고 뭘 해보기도 전에 죽어버려. 오히려 악사는 뭔가 해보려고 하면 폼 잡으면 죽어. 힐러가 있어요. 힐러 있는 것 같은데 그지? 힐 채워주네. 힐러가 있나 보다. 맞네. 초코숭이 저분이 힐러인가 보다. 역시 힐러는 소중해. 진짜 힐러 있냐 없냐 차이가 너무 크다니까 파티는. 원래. 아까 거기서 힐러 있었는데 힐러가 없어져가지고 아까 중간에 편의성이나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게 만들어놔가지고 기존에 뭐 리니지 라이크를 즐기셨던 안 하던 그 말은 맞네요. 그렇게 얘기하셨잖아 그분께서. 저는 오히려 그 필드가 메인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게임은 던전이 메인이네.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 게임의 메인은 던전으로 봐야 되네. 아, 게임성이 차라리 뭔가 캐주얼하게 바꿔버리는 게 더 나았다는 선택이 맞기는 하네요. 심층 던전 같은 경우에는 많이 못 도니까 몰라도 플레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런 점에 봤을 때는 나름 나쁘지 않게 만들었다 싶기는 하네요. 그러나 저는 국내 게임사라서 제가 계속 불신을 갖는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걸 느낄 정도의 유저라고 하면 느끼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차근차근히 하면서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이 게임. 아까 전설 만들고 뭐 한다고 돈 다 썼나 보다. 골드가 금방 날라갔네요. 골드가 없어. 알바해야 되나봐. 근데 이거 분해된 장비 키트 이걸로 뭐 하는 거지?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퀘스트를 좀 깨봅시다. 60레벨 다 돼가가지고. 아, 쌍욕이요? 아예 그 쌍욕할 정도의 게임은 아니었어가지고, 아예 진짜 저번처럼 이렇게 쌍욕할 정도의 게임은 아니었어서 파티가 안 되네. 차라리 그렇게 생각해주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게임사 입장에서도 차라리 그냥 그렇게 생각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싸리 어설프게 하는 것보다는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괜히 어설프게 뭔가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나은 것 같아요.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 나쁘지 않다는 느낌? 그래서 나쁘지 않다는 느낌 드는 것 같아요. 굳이 뭔가 큰 기대를 하고 본 게 아니라서 게임을. 그래서 나쁘지 않다는 느낌 들죠. 뭔가 기대 엄청 많이 하고 뭐 그랬으면 아마 욕 쌍욕 바로 갈겼을 것 같은데, 그냥 뭐 그럭저럭 다른 사람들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임이라 어떻게 보면 그렇죠. 아무래도 뭐 리니지 라이크 식의, 그러나 이걸 통해서 게임사가 또 유도하는 방식이 있다 보니까 제가 뭐 말하는 방식이 뭐 무조건 정답이다 이런 건 아닌데요. 이걸 통해서 게임사들이 결국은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우리나라 국내 게임사들이 가는 방향이나 요런 거죠. 요렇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대 1도 안 했던 경우가 차라리 뭔가 어설프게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국내 게임사들은 이런 거 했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어설프게 서브컬처니 뭐니 손댈라 하지 말고 자기 잘하는 걸로 가는 게 맞다. 괜히 어설프게 뭐 서브컬처니 뭐니 그런 걸로 가면 사람 화딱지 더 나니까 오히려 선택을 잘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괜히 뭐 서브컬처니 뭐니 뭐 이런 것들 해가지고 어설프게 뭔가를 하려고 하는 뭐 수준으로 뭐 보여주려고 하거나 뭐 그랬으면 화가 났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지금도 뭐 그렇게 뭐 잘했다 뭐 그런 건 아닌데 60레벨 달성했네요 드디어. 지금 빨리 가신 분들은 60레벨 65레벨 벌써 달성하셨나? 근데 그러니까 그래서 나올 필요가 없다는 거야 내 말은. 그러니까 나와도 어차피 좋은 방향으로 나오지도 않잖아. 나와서 의미가 없지. 그러니까 그래 대표가 나와서 뭔가를 얘기할 만한 게 없어요. 근데 RF 온라인도 보세요. 이번에 트리컬은 특별한 거예요. 나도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거긴 대표가 특별한 사람인 거고 아예 우리가 상상치도 못하는 그런 특별한 사람인 거지. 그 사람은 보통은 대표라고 엘리트 하나 나왔네. 보통은 대표가 그렇게 하기 힘들죠. 뒤에 숨어서 어떻게든 욕 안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고 이런 게 정상이긴 해. 근데 괜히 어설프게 해서 욕 먹느니 그 사람처럼 진짜 확실하게 뭔가를 하려고 하면 괜찮은데 어설프게 하면은 욕만 더 처먹는다고. 정상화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이 적은 게 정상이에요. 그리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나라에서는 더더욱이나 힘들지 않을까? 이거 지금 TA가 어떻게 보면 다 망쳐놓은 거잖아. 대표 이미지, 게임사 대표 이미지의 영역을 어떻게 보면 TJ가 모든 것들을 다 망쳐놨잖아요. 질리지도 않나 이런 사람들은. 리니지 like가 뭔지 모르니까 마비노기 모바일 리니지 like라고까지. 지금 와서 어떻게 생각하면 리니지 like 맞냐. 리니지 like 뭔지 모르면 게임 유튜브 하지 마라 얘기하는데 이거 뭐 영상 본 거 맞아 이 사람들? 아, 이 사람들 영상 보고 얘기하는 거냐 도대체? 아 진짜 질리지도 않나? <laughs> 징그럽다 진짜. 바퀴벌레 새끼들인가 진짜. 리니지 like에 자꾸 긁혀. 아니 리니지 like라는 단어 한마디에 긁혀가지고 또 저 적는 거 보소 저렇게. 진짜 마법의 단어야. 내가 리니지 like 진짜 나 간만에 이 마법의 단어라고 생각해. 바로 긁히잖아. <laughs> 작은 발걸음. 아 리니지가 아니라고 하는. 그렇죠. 아 근데 진짜 많이 긁히긴 하나봐. 아니 리니지 like 얘기만 하면 엄청 긁히는 것 같아 보니까.